네, 여러분 아쉽게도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. 너무너무 짧죠? 네. 하지만 우리에겐 그게 있잖아요. 예, 예, 그거 하면은 네, 이럴 때 쓰면 되겠죠, 그죠? 네, 혹시나 해가지고 예, 예. 그렇습니다. 아무튼 일단 마지막 곡으로 저희가 슈스케에서 했던 연극이 끝난 후 네, 들려드리고 저희 딕펑스는 네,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연극이 끝나고 난 뒤 혼자서 객석에 남아 조명이 꺼진 무대를 본 적이 있나요?
정적만이 남아있죠. 고독만이 그리워져. 정적만이 남아있죠. 고독만이 그리워져.
음악 소리도 분주히 돌아가던 세트도 이젠 다 멈춘 채 무대 위에
정적만이 남아있죠.
고독만이 그거죠. 점점 많이 남아있죠. 점점 많이 남아있죠. 고독만이 그거죠. 점점 많이 남아있죠. Thank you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